우리가 할 얘기가 있습니다.
네.
채리가 얘기할래? 내가 얘기할까?
내가 얘기할게. 저희 사실 국제 결혼했어요.
다 알 것 같은데 아, 누가 둘 중에 누가 어디 사람일까?
어디 사람, 어디 둘 중에 누가 <laughs> 외국인일까요?
<laughs>
<laughs>
오세님 몽골 분? 뭐? 나보고 동남아 사람이라는데? 사디까 사디까. 내가 일본인이냐고? 난다요 마야 걸어선다네.
인면어 같아.
인면어?
어. <laughs>
옥토데드. <laughs> 아, 무튼
누가 외국인인지 이제 밝힐까요?
아, 저희 오세님은 미국인입니다.
Hi.
작년에 전쟁 난다는 말 나올 때 아내분이 미국적이라며 전쟁 나면 용산에서 헬기 타고 일본 간다고 자랑. <laughs>
뭐 저런 말 자랑해.
기억났다.
진짜 쓸데없는 소리 한다.
나 얘기했다. 어머니 아버님 두 분 다 한국인이시긴 해요. 근데 국적이 미국인입니다.
저희 아버지가 미국 교포 1.5세고요.
1.5세.
부모님을 따라서 같이 어렸을 때, 아주 어렸을 때, 3살 때 미국으로 가서 자란 그걸 1.5세대라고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저희 아버지는 미국에서 쭉 자라서 대학교까지 나오셔가지고 한국으로 오셨고 저희 엄마랑 만나서 결혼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저희 아빠는 한국말을 그렇게 잘 못해요.
그래서 아버님 처음 뵈러 말레이시아에 갔는데 아버님을 뵀는데 아버님이랑 대화를 Hi 안녕하세요 대화를 못했어.
Hi.
그러니까 아버님이 본인이 한국말을 좀 못하시는 걸 아시니까 한국 사람이랑 대화하는 걸 좀 어색해 하시는 게 있어갖고, 예, 거기다가 또 이제 난 또 사위니까.
어색해요. 좀 쑥스러워하셔서.
그리고 나도 장인어른한테 대화를 걸고 싶은데 나도 영어를 좀 애매하니까 Hi, hello, how are you? I'm fine, thank you. 무튼 이제 어머님은 근데 토종 한국인이세요.
시고요. 한국인.
근데 이제 그렇게 이제 두 분이 만나셨죠?
서울에서 태어났는데요.
근데 왜 미국 국적이야?
아빠가 미국인이라서 부모 중에 한쪽이라도 미국 국적을 있으면 자녀는 미국 국적을 가진 쪽 국적이 돼요.
그러면 뚜봉이 미국 국적이야?
아니, 아니, 뚜봉이는 아니야.
왜?
시대별로 달라.
아, 근데 지금은 그러면 뚜봉이 미국 국적 할 수 있는 거야?
법이. 뚜봉이?
어.
뚜봉이 가서 대사관에서 신청하면 할 수 있어.
뚜봉 군대 가지 말자. <laughs>
저는 이중 국적도 아니고 그냥 미국 국적이거든요. 그래서 한국에서도 외국인 등록증으로 생활하고 있고.
외국 등록증 한번 보여줄래?
아니요? 그걸 왜 여기서도 <laughs> 보여줘야 돼?
아니, 사진 빼고. 봐봐, 됐잖아, 맞죠? 아, 잘 안 보이는구나. 외국 국적 동포 국내 거소 신고증. 그러니까 외국 국적의 동포가 한국에서 거주하고 있습니다 라는 걸 이제 주민등록증처럼 발급받는 거죠. 아무튼 아메리칸입니다. 근데 자꾸 채팅창에서 미국인이라는 걸 좀 약간 못 믿나봐. 영어 한번 보여달라는데 영어 뭐 그냥 지금 기분이나
영어?
현재 상태.
Hi everyone. I'm doing great today. Hope you guys are doing good too.
Yeah.
What do you want me to talk about?
Your future?
My future?
Yes, your future.
We're moving to a new house next week.
Yeah.
We have a lovely son over here.
Ah, so lovely. 우린 못 알아먹음 울큰고도 포함. 뭔 소리야? 나 지금 다 알아먹었어. 구독 눌러. 누르라고. 빨리 눌러!